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온 현장은요, 십사 층 삼십육 세대고 이 주거단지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억대 인천 신포역 근처에 있는 이억대 취등록세가 전액 지원인 그런 현장에 와 있습니다. 평수 넓고 룸도 세 개에다가 저렴하니까요. 얼른 올라가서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온 현장은요, 인천 도원역 근방에 위치해 있고 아주 그냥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쓰리룸 현장이고요. 여기에 오늘 키워드는 지금 월세를 내는 만큼 내 집 마련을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따 월 납입금을 말씀드릴 건데 인천 이억대 현장 중에 가장 금리도 좋고 저렴한 현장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오늘 와봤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만큼 지금 여기 채광이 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이 거실에 여기 뚫려 있는 부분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면 지금 아파트들이 있는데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전혀 가려지는 게 아니고 저쪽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고 옆에는 식자재 마트가 바로 삼 분, 사 분 거리에 있고, 그리고 또 이마트, 이마트가 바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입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쪽 거실 지금 보고 계시는데 거실 이 사이 공간도 엄청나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월패드, 온도 제어 조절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주방과 거실 일체형 주방을 쓰고 있고요. 디귿자 형식이며 여기에 인덕션 가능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있고요. 식탁 등이 여기 달려 있는 거 보면 이제 여기가 식탁으로 사용이 되겠죠. 여기 하부장에는 또 이제 이렇게 밥솥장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수도까지 다 수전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옆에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장이 있는데요. 냉장고도 넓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두 자리가 나오는 그런 냉장고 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냉장고 위에도 상부장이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예, 이쪽으로 가실게요. 이쪽에 이제 보시면 여기 가시기 전에 안방 이제 보여주시면 여기 이제 제가 그 영상마다 설명드리는 게 있을 거예요. 이 사이, 이 옆방 사이 공간에 수납장을 설치해라. 그러면 이 공간에 남는 공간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죠. 여기는 아예 그냥 이렇게 붙박이식으로 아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쁘게 장들이 짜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안방으로 오시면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채광이 들어오는 정남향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 자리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창도 엄청 넓게 되어 있죠.
안방 사이즈가 넓습니다, 되게. 자, 이쪽으로 오시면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구성은 뭐 다 비슷합니다. 변기, 세면대, 수납장, 거울 뭐 이렇게 해서 풀로 세팅이 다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실게요. 두 번째 중간방인데요. 중간방도 사이즈가 작진 않지만 거기에 추가로 베란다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 조금 작아 보일 수는 있다. 그렇지만 이것까지 한다면 엄청 넓은 공간이고요. 베란다에 넓게 넓게 아주 큰 이중 베란다 창이 달려 있고요. 여기 보일러실이랑 같이 있고 옆에는 보시면 수도가 달려 있으면 뭐다? 세탁기 건조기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쭉 들어옵니다. 쭉 들어와서 중간방 하나 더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마찬가지로 여기 세 번째 중간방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정남향의 채광 쓰리베이죠. 쓰리베이를 보고 있고, 자, 여기도 이제 이중창 이렇게 창문이 크게 있는데, 이 완강기라고 이러고 있는 거는 요거는 이제 준공을 내기 위한, 요즘에 이제 안전시설이 다 갖춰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강기가 달려 있는 겁니다. 자, 이쪽에 메인 화장실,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 작지 않습니다. 메인 욕실이 작으면 안 되겠죠. 이 넓이, 이 넓이 자체도 넓고, 여기에 이제 세면기, 변기, 이제 수납장, 이 해바라기 부스, 샤워부스, 해바라기 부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해바라기 부스가 어, 조금, 조금 말씀드리면 이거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백칠십칠인데 만약에 백팔십 넘는 분들은 조금 딱 맞을 수 있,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전실 보여드리는데요. 전실은 기본적인 구성이고요. 신발장 세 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아, 여기는 조금 띄움 시공이 안 돼 있네요. 예, 희한하게 띄움 시공을 요즘에 기본적으로 이제 해놓는데 거의 저희가 찍었던 영상 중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안 되어 있는 것은 처음입니다. 자, 여기는 일괄소등, 마스터 등이 스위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제 쓰리룸 한 이십칠, 팔 평형 정도의 이제 쓰리룸 요 투 화장실 요걸 보여드렸는데, 구성은, 구성은 이제 기본적인 이제 집 구성이랑 똑같아요. 똑같고, 그래서 이제 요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뭐 설계하시는 분들 그냥 아, 구성이 이십칠, 팔 평형의 구성이다. 근데 좀 넓은 느낌이에요. 넓게 넓게 해놓기도 했지만 넓은 느낌이고, 여기가 이제 중요한 점은 가격이죠. 가격인데 이억대, 인천에 이억대인데 월 납입금을 많이들 이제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 아, 나는 가격이 중요해. 근데 아닙니다. 월 납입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금리를 현장마다 금리 어느 은행을 사용을 하고 이 그 개인 개인만의 신용도 이런 거랑 다 따져서 하는데, 그래도 금리, 대출 조건 이런 게 좋은 은행을 선택하고 그걸 사용하는 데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월 납입금을 저희가 오픈을 하는데 얼마냐?
백구만 원입니다. 자, 백구만 원. 자, 저쪽에 보시면 아파트 있죠? 아파트 저기 월세가 삼 층 보증금 삼천에 백이십 이래요. 근데 지금 구억이잖아요. 여기는 지금 신축이잖아요. 신축 현장인데, 어? 뭐야, 백구만 원이면 딴 데서 이자를 내는 <laughs> 가격이랑 그냥 이거는 내가 원금이랑, 어? 그래가지고 뭐 내 집을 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구만 원이면 뭐 요즘에 어, 뭐 비싸, 아닙니다. 요즘에 쓰리룸, 웬만한 쓰리룸 가시려면, 깔끔한 쓰리룸 가시려면 월세가 백십, 백이십, 백삼십 이렇습니다. 아주 그냥 뭐 백오십도, 부천만 가시더라도 백오십도 있고 장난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좋은 점, 이제 뭐 그런 거죠. 주변에 이제 인프라가 이제 어느 다 돼 있고, 이마트 있고, 식자재 마트 나가면 걸어서 다 충분하고, 도원역 가깝고, 뭐 초중고 다 있습니다. 초품아 현장인데, 그리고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껴있기 때문에 여기가 뭐 그런 이제 가격 방어도 어느 정도 되겠죠. 되겠고, 자, 요점 한번 더 정리해 드리면 십사 층, 십사 층에 삼십육 세대입니다. 삼십육 세대고, 어, 남향, 이 정남향을, 이 지금 세대 같은 경우는 정남향의 채광을 바라, 바라보고 있고, 쓰리베이 구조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나는, 나 딱 좀 더 저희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월 납입금은 얼마요? 라는 거를 나중에 이제 거의 문의를 안 주세요. 그치만, 야, 그치만 저희가 그 가격대, 분양가 이런 것만 물어들 보시는데, 진짜 저희가 약 한 백구만 원 말씀드리는 건 넉넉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최대한 넉넉하게, 넉넉하게. 그래서 더 이 개인 신용도에 따라 더 낮게 백만 원, 제가 만약에 진짜 좋으신 분들은 한 백만 원 위에서 요 사이 요렇게 백구만 원이라고 정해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그 이제 왔다 갔다 요렇게, 그래서 그 밑으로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뭐 요 정도면 다 설명드린 것 같죠? 그리고 오늘 뭐 여기 보시면 여기 호부장, 박부장 또 나갈 거고요. 이쪽에 매물번호. 자, 방금 전에 이제 저희도 이제 천삼십삼 번 하고 이제 문자로 딱 보내주시고 전화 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주셔도 저희가 충분히 알아듣고 다 설명드리니까요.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아주 날씨 좋으니까 봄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호부장이었습니다.